안녕하세요. 아홉 번째 천간 임수 공부해 보겠습니다. 뭐 언제나 그렇듯이 적천수 원문 읽으면서 임수에 대한 이해의 폭을 좀 넓혀 보겠습니다. 자, 원문 좀 읽어볼게요. 임수통화 능설금기, 강중지덕 주류불체, 통근투계 충천분지, 화즉유정 종즉상재. 아, 사실 뭐 글자가 어렵다기보다는 그 담긴 뜻이 조금 함축된 뜻이 좀 많아서 한자 한자 잘 새겨서 오늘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첫 줄부터 한번 해볼게요. 임수통하, 임수는 큰 강에 통해 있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뭐 직역입니다. 그런데 이 하자를 은하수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늘의 뭐 강이다 라고 해석하기도 하거든요. 어, 이걸 좀 좀 의역해서 전 세계에 라고 해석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큰 강은 전 세계로 통해 있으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다시 보면 임수는 큰 강, 은하수에 통해 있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그래서 능히 금기를 설기시킬 수 있다. 능설금기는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줄 한번 읽어볼게요. 강중지덕 주류불체. 자, 강자는 굳셀 강자이고요. 뭐 가운데 중자입니다. 그래서 강중지덕이라고 하는 것을 뭐 하나의 단어로 읽을 수도 있, 있고요. 그래서 굳세면서 중용을 지키는 덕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 부분 해석이 많이 엇갈려서 제가 조심스럽게 보는 건데요. 음, 어떤 분은요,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하셨냐면 이 앞구절하고 연결시켜서 강력한 금 설기하여 강한 중에 덕이 있고 라고 해석한 분이 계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어, 강한 중의 덕이라고 해석하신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강한 가운데의 덕이라고 해석한 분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제 의견을 조금 조심스럽게 말씀드려보고 싶은데요. 이 한문 구절을 읽을 때 이 둘씩 짝이 이어져 있는데 두 번째 구절과 세 번째 구절을 읽는 법은 제 경험으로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강력한 금을 설기해서 강한 가운데에 덕이 있다라고 하는 해석은 조금 어, 약간 저하고 의견이 좀 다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어, 강중지덕을 강한 중의 덕이라고 해석했잖아요. 임수가 강하다는 거죠. 근데 이 부분에 제가 좀 의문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경금 공부할 때 경금은 강강이최라고 했잖아요. 이 강한 것은 경금의 속성이 아닌가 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일반적인 해석에서 좀 벗어나서 해석해보면 이 강은 금의 속성이고 이 중은 잘 아시겠지만 토의 속성입니다. 토가, 그 무토가 중정했잖아요. 기토도 중의 덕을 갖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제식으로 해석을 해보면 금과 토의 덕을 입어 두루 흐르고 막힘이 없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봤습니다. 자, 세 번째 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통근투개 충천분지. 사주 용어 오늘 많이 나옵니다. 예. 통근. 통근이라고 하는 것은 천간에 뜬 십간이 그 동기를 지장간 중에 본 것을 말하죠. 그래서 뿌리가 생겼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뿌리와 통했다. 그게 통근이고요. 사주 명리학에서 투는 지장간에 있는 글자가 천간에 뛰어 올라갔다라는 의미죠. 해석해보면 임수가 통근하고 계수가 하늘에 뛰어 올라갔다면 실제 사주에서는 어떤 상황이냐 하면요, 이런 겁니다. 임수가 있고요. 임수가 지장간의 동기, 즉 임수를 본 것이잖아요. 그러면 해중 임수를 받거나 신중 임수를 본 상황입니다. 그래서 통근했다는 것은 임수가 해나 신을 본 것이고요. 계수가 투간했다는 것은 지장간에 있는 어, 계수, 그러니까 진중계수, 자중계수, 축중계수가 하늘에 뛰어 올라갔다는 의미죠. 그래서 어, 요 통근 투개했다는 말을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요. 지지에 거의 수국을 짰다는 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신자진 수국을 짰거나 혹은 해자축 방합을 짰거나 이 정도로 이해하시는 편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을 그냥 한자 그대로 읽으면 조금 이해의 폭이 좀 줄어듭니다. 그래서 그 다음 구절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니까 통근 투개하면 임수가 충천분지, 하늘을 뭐 찌르고 땅을 내달린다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 충자도 사실은 이 원래 이 충자의 의미는 뭐 빌충자예요. 그래서 뭐 어원을 좀 찾아 들어가 보면 얼음과, 그러니까 그 겨울에 얼음이 얼었을 때 얼음과 그 물 사이의 빈 공간, 그것을 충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빌충이라고도 하고 뭐 요새는 뭐 이게 뭐 찌를 충, 부딪힐 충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해석해 보면 하늘을 찌른다, 하늘에 부딪힌다 이렇게 읽을 수 있고요. 뭐 달릴 분자니까 땅을 내달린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하늘을 비운다라고 해석한다면 비가 마구 내려서 이렇게 통근투개해서 하늘에 있던 수기운들이 다 떨어져 내려가지고 하늘을 비우고 땅을 내달려 간다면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줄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화즉 유정, 종즉 상제. 자, 이 화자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화한 즉 정이 있고 종하면 서로 도움이 된다. 뭐 이렇게 직역해 볼 수 있겠는데요. 이 부분도 명리학적 지식이 베이스가 돼야 됩니다. 자, 이 화는 그 천간합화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잘 아시겠지만 천간에는 열 글자가 있죠. 십간. 근데 십간은 그 뭐 갑기합, 뭐 을경합, 뭐 병신합, 정임합, 무계합 이렇게 다섯 개로 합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합만 한 것이 아니, 아니고 합해서 다른 오행을 뭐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한다고 하죠. 그래서 이 화자는 그 천간 오합의 결과 화하면 이라는 뜻이에요. 어, 그런데 이 천간 오합은 어, 잘 아시겠지만 그 정재와 정관의 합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부부지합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지금 이게 임수에 공부하면서 나온 글자니까 당연히 정임합을 염두에 두고 있는 얘기입니다. 정임합하면 정임합 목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은 정임합해서 생기는 목이 뭐 그냥 일반적인 목이다, 오행의 목이다라고도 하고 그냥 갑목이다 라고도 합니다. 뭐 저는 갑목이라고 생각하는 편이고요. 자, 정임합하면 갑목, 목이 생기죠. 그러면 임수가 남편이고 정화가 아내라면 정임합해서 갑목이 생겼다면 정화 입장에선 정인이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나에게 정인을 만들어 준 거죠. 그래서 정이 있다고 한 겁니다. 정이라고 하는 것은 남녀 간의 정을 말하잖아요. 그래서 화즉 유정은 정임 앞에서 생긴 갑목이 정화를 생해주니까 이 합이 유정하다 이 뜻입니다.
자, 마지막 구절을 읽어볼게요. 종즉 상제는요, 종한즉 서로 도움이 된다. 이 종이라고 하는 것은 잘 아시겠지만 이 종격에 대한 얘기인데요. 임수의 재는 화고 어, 관은 토잖아요. 그러면 재간이 왕한 때가 언제냐? 당연히 여름이겠죠. 뭐 사오미 월이 될 겁니다. 그러면 사오미 월에 임수는 어떤 포태법상으로 보면은 뭐 절태양하는 그런 시기잖아요. 힘이 없는 때죠. 그러니까 어, 임수가 종하게 되면, 종하게 되더라도 서로에게 이득이 있다, 이 뜻이에요. 어떤 이득이 있냐? 자, 사오미월에 뜨거운 여름을 상상해 보세요. 뜨거운 여름에 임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임수는 어, 뜨거운 여름에 할 일이 많잖아요. 뜨거운 대지를 식혀줄 수 있잖아요. 특히 화토가 왕하면 어, 이 어떤 책에서는 임수가 계수로 화한다. 그래서 만물을 키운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러면 그냥 무작정 그 임수를 눌러서 억압하고 자기를 따라와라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임수를 계수로 화하게 만들어서 만물을 생하게 하니 화토에도 이득이 있고 임수에도 이득이 있지 않느냐. 그래서 서로에게 이득이 있다, 도움이 된다, 성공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임수 공부하면서는 상당히 명리학적 지식이 좀 베이스가 돼야지 이해하시기가 좀 쉬울 것 같아요. 자, 처음부터 읽고 해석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임수통화 능설금기 강중지덕 주류불체 통근투계 충천분지 화즉유정 종즉상제. 임수는 은하수의 통에 있다. 그래서 능히 강력한 금의 기운을 설계할 수 있고 금의 굳센 기운과 토의 중용의 덕에 힘입어서 두루 흐르고 뭐 막힘이 없다. 임수가 지지에 그 뿌리를 보고 계수가 하늘로 뛰쳐 올라오면 하늘을 찌르고 땅을 내닫을 수 있는 기세가 있다. 정임합하면 정화가 갑목의 생을 받아, 받으니 유정하고 임수가 화토에 종하더라도 여름에 어, 만물의 생장에 기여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유익하다 라는 식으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어떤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